안녕하세요. AT 자격시험 실무 과정을 진행할 강사 신명일입니다. 자, 제일 먼저 하셔야 될 일은 바탕 화면에 AT 자격시험 더존 스마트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거부터 다시 한번 설치하는 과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에 들어오셔가지고 자, AT 사이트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AT 자격시험 사이트. 자, 들어오셔서요. 자, 한국공인회계사회 사이트에 보시면 일단 로그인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 회원가입을 하셔가지고 자, 로그인을 먼저 해주시고요. 자, 하시고 나시면은 맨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교육용 프로그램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자, 눌러주시고 이 부분에서 자, 밑에 하단 쪽에 보시면 2020년 신규 교재 이용시 다운받으라고 돼 있는 1번과 2번 중에서 선택하여 아무거나 하나 받으시면 됩니다. 자, 1번 누르셔가지고 다운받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을 받으시면 되는데 다운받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자, 미리 지금 받아놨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자, 압축을 푸시면은 이렇게 압축이 풀리게 되겠습니다. 자, 들어오셔서 보시면은 자, 스마트 A 이 프로그램을 설치를 자, 눌러주시게 되면 바탕 화면에 지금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은 제거를 하겠다는 메시지가 뜰 거예요. 이렇게 제거하겠다고. 자, 메시지가 뜨면 잠시 기다려 주시고 확인하시면은 제거하는 시간이 길게 걸리진 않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자, 이렇게 제거 진행 바가 나타나면서 자, 제거가 되겠습니다. 자, 제거가 되게 되면은 방금 그 자리에 있던 프로그램이 사라지고 없어지겠죠. 가서 확인해 보시면은 자, 이렇게 그 자리에 있던 프로그램이 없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재설치를 해주셔가지고 진행을 하시게 되면 프로그램이 이제 설치가 진행이 될 텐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자, AT 자격시험 실무과정 오리엔테이션 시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화면이 뜨면 사용권 계약 조항에 동의합니다. 체크. 또 이 부분도 체크를 해주시고 다음. 자, 이 프로그램 설치 경로, 데이터 설치 경로는 바꾸지 마시고요. 그대로 다음 하시고 이미 설치된 파일이 있다고 했을 때 처음부터 새로 진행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자, 파일 삭제 후 설치를 눌러서 주시면 자, 한참 진행이 되면서 설치가 되겠습니다. 자, 설치는 어려운 과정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AT 자격시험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프로그램 다운받으시고 자, 설치하시는데 약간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설치가 완료됐을 때는 자, 완료 눌러주시고 나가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었죠. 자, 이 프로그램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열어서 보시게 되면 2020년 버전 자, 2020 나와 있고 이제 사용급수 FAT 2급부터 진행이 쭉 되겠지요. 자, 이렇게 진행이 되겠고 최신 버전 확인 나오면은 이 메시지 한번 눌러주셔서 가장 최신 버전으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사용급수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급수. 자, 단추를 눌러가지고 들어오셨을 때 이렇게 FAT하고 TAT하고 나눠져 있죠. 자, FAT는 바로 회계, TAT는 세무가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이렇게 AT 자격시험 사이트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보려고 하는 FAT는 회계, 그리고 TAT는 세무다. 자, 회계를 하신 이후에 세무 쪽으로 넘어가시는 게 좋죠. 자, 해서 TAT. 자, 해서요. FAT 2급 부분에 오시면은 2급은 이론과 실무, 또 1급도 이론과 실무, 각각 이론 30점, 실무 70점 해가지고 이렇게 점수가 나눠져 있어요. 자, 60분 동안 안에 작성을 하셔야 되는 시험 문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FAT 2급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